페스티벌에 대한 궁금한 점을 콕 찍어 알려드리는 페스티벌 팁스.
Tips.
오늘은 화제의 책 초월성 축제 저자와의 인터뷰입니다. 먼저 화제의 책, 세간의 화제가 되고 있는 책 초월성 축제 출간을 축하드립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초대해 주셔서 또 감사드립니다.
사람들이 이제 초월성 축제에 대해서 많이 알아서 이 책에 대해서는 조금 알고 있는데 우리 신현식 교수님에 대해서는 잘 모르는 것 같아요. 직접 저자 소개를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축제 디자이너 신현식이라고 합니다. 축제 기획의 시대를 넘어서 이제 축제 설계의 시대가 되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축제를 현장과 이론을 통섭해서 우리가 보다 나은 축제를 발전을 이끌어야 될 시대를 맞이하고 있다라고 생각하고요. 그러면서 현장과 이론을 통섭해서 현장의 학자로 이렇게 전국적인 활동을 하고 있고, 그러한 경험들을 토대로 이번 팬데믹 상황에 미래 대안 축제로서 초월성 축제를 집필하게 되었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제가 읽었던 초월성 축제는 첫 번째 그 초월성 축제 개념, 그리고 두 번째 초월성 축제로의 전환, 그리고 세 번째 초월성 축제 전략으로 구분되는데, 읽어보니까 초월성 축제 개념에서는 실제적 축제 8가지 특징을 새로운 축제의 개념으로 표현하고 있는데,
네, 초월성 축제 개념에서는 기존의 초월성 축제 철학과 세계관 고찰에 대한 선행 연구를 토대로 해서 기존 축제 1.0 전통시대 축제와 축제 2.0, 코로나19 이전까지 현대 축제를 분석을 해봤을 때 8가지의 특성들로 도출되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8가지의 실제성 그 축제들을 초월성 축제로 다시 이제 전환을 하는 시도를 했고요. 이 8가지의 특성이 결국은 초월성 축제의 축제성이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초월성 축제는 8가지 그 특성이 가장 우선적으로 이제 뉴노멀 시대의 인류가 공생성과 행복성을 추구하는 축제로 이제 패러다임을 전환해야 된다라는 것이고요. 그래서 이 공생성과 행복성 결국 축제 기획과 운영에 있어서 비전과 가치 전략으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O2O, 온라인과 오프라인의 축제 플랫폼을 이제 구축을 하고, 이 온라인의 플랫폼 구축이 결국은 융합 축제라고 볼 수가 있고요. 이런 융합이 결국은 가상성과 그리고 의외성. 그래서 이 가상성과 의외성은 축제에서의 이제 디지털 컨텐츠 전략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연대성과 소통성, 이 두 가지는 이제 축제의 O2O 플랫폼 구축 전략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토대로 해서 이제 지역이 이제 통합성과 공유성을 갖게 되면 이것이 이제 우리가 온라인의 가상 축제를 운영하는 것이 결국은 현실 축제인 오프라인 축제를 더 활성화시키고 지역을 더 관광을 활성화시켜주는 이런 이제 개념으로 이제 활성화가 되고, 그것이 이제 통합성과 공유성의 가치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실현되는 것이 이제 초월성 축제고, 8가지 특성을 가지고 초월성 축제를 이렇게 설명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지금 교수님이 말씀하셨던 이런 8가지 특징으로 만나는, 경험하는 새로운 축제, 이것이 초월성 축제라는 말씀이시죠?
네, 그렇죠. 예.
예. 근데 저 같은 사람은 좀 책을 받고 그래서 이해를 할 수가 있는데 우리 유튜브 구독자들은 잘 모를 것 같아서 간단 명료하게 명제로 초월성 축제라는 것들을 좀 설명해 주셨으면 합니다.
네. 초월성 축제는 글로벌 융합 축제다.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딱 오는 말입니다. 초월성 축제는 글로벌 융합 축제다.
네.
요 명제를 잘 기억하시고 다음 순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초월성 축제 책의 두 번째 부분에서는 초월성 축제의 전환으로 이렇게 방향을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하신 가운데 축제의 여러 가지 개념이 나옵니다. 오프라인 축제, 온라인 축제, 하이브리드 축제, O2O 축제 이렇게 나오는데 초월성 축제는 O2O 축제를 바탕으로 하는 것입니까?
그렇죠. 온라인과 오프라인이 융합된 플랫폼 축제. 결국 O2O 플랫폼 축제가 정확히 맞다라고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이 오프라인 축제와 온라인 축제가 융합하여 새로운 축제를 만들어내는 것이죠.
그렇죠.
그러면 이 새로운 축제가 초월성 축제가 맞는 것이죠.
초월성 축제고, O2O를 또 부연 설명하면은 이 온라인의 이 플랫폼은 멀티 플랫폼 개념입니다. 하나의 축제장이 아니라 여러 개의 축제장이 온라인 가상 공간에 구축시키는 그런 개념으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우리가 이해하기 쉽게 말씀드리면 초월성 축제는 다분히 융합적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죠.
그렇죠. 네, 다시 얘기하면은 우리가 지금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구분하고 있는데 초월성 축제가 지향하는 것은 온라인과 오프라인이 융합돼서 하나의 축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온라인과 오프라인의 공간을 구분하고 있지만 미래의 축제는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구분하는 게 이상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온라인과 오프라인이 하나 돼서 그것이 축제장의 개념으로 인식되는 그런 시대가 올 것이고, 그것이 결국은 초월성 축제가 지향하는 그 방향성이다. 그리고 그것이 결국은 융합됐을 때 그런 이제 초월성 축제와 시대가 맞이할 수 있다. 그렇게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 책의 첫 번째 부분, 그리고 개념 부분이죠. 그 다음에 두 번째 그 초월성 축제의 전환 부분에서 합해보면 초월성 축제는 글로벌 융합축제이다.
전환. 그렇죠. 글로벌 융합축제입니다.
이렇게 말씀드린 거죠. 네.
네.
초월성 축제 세 번째 부분에서 초월성 축제를 실현하는 전략으로 TSEC, 영어로 제가 좀 발음을 하면 Transcend Space, Ethic, Connect, Citizen 이런 전략을 구현하셨는데,
TSEC 모델은 초월성 축제 실천 전략입니다. 그래서 초월성 축제는 공간의 초월, 윤리의 초월, 그리고 연결의 초월, 마지막 시민의 초월을 전략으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간의 초월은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오프라인을 넘어서서 온라인의 플랫폼을 구축해서 융합시키는 그런 개념의 이제 플랫폼 전략으로서 공간의 초월인 것이고, 윤리의 초월이라는 것은 이제 축제가 3.0 시대를 맞이하면서 뉴노멀 사회에 이제 시대상들을 축제의 어떤 전도나 일탈 그런 그 저항 정신들을 이제는 새로운 개념으로 이제 가져가야 되는데, 그런 것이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던 공생성과 행복성의 가치 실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이 이제 축제가 선한 영향력이 없어도 되는데 이제는 그러한 것들이 결국은 축제성으로 나타나는 그런 것이 이제 축제 3.0 초월성 축제다. 그래서 윤리의 초월을 설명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제 컨텐츠 전략으로서 디지털 컨텐츠로서 디지털 기술과의 결합을 통해서 이제 온라인과 오프라인에서 이제 새로운 경험할 수 있는 축제 컨텐츠들이 이제 탄생시켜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에 이제 시민의 초월은 이제 우리가 지역 주민의 관점에서, 지역의 관점에서 축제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축제 시민이라는 키워드 속에 주민과 관광객을 구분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통합시켜서 함께 축제의 생산 구조를 만들어가는 그러한 이제 방향성이 이제 시민의 초월이다. 이것이 이제 TSEC 모델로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질문을 한번 해보면 T-SEC 전략에서 모델에서 보면 T-space에서 온오프라인의 환상적인 융합을 꿈꾸다.
네. 네.
구체적으로 어떻게 실현이 되는 건가요?
아까 조금 전에도 설명을 드렸던 것 같은데요. 결국은 지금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구분하고 있는데 이것을 이제 결합이 아니라 융합이 돼서 하나 되게끔 만들어주는 것, 그리고 이러한 융합이 이제 가능하기 위해서는 결국은 우리가 메타버스 기술이 가능해야죠. 그래서 초월성 축제에서는 AR, VR, 그리고 MR, 그리고 XR, 그리고 아바타를 통해서 이런 축제들이 이제 실현되는, 그래서 축제 시공간을 초월해서 어디서든지 언제든지 우리가 축제를 경험할 수 있는 그런 이제 것이 결국은 T-space, 공간의 초월이고 이것이 결국은 축제가 융합됐을 때 가능하다라는 것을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궁금한 점에서 T-contact에서 디지털 호모 페스티버스라는 용어를 사용하셨는데 이게 우리가 흔히 말하는 MZ세대인가요?
네, 맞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축제 기획이나 운영에서 젊은 층의 유입을 이야기했는데 홍보 마케팅을 한다고 컨텐츠를 개발한다고 젊은 층이 유입되는 것은 아니라고 봅니다. 결국 근본적인 것은 저는 이 젊은 세대, MZ세대들이 축제 생산 구조에 들어와야 되고, 그리고 이제 중요한 것은 디지털 이 가상 축제에 대한 경험은 결국은 스마트폰의 탄생과 더불어서 함께 탄생한 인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인류가 결국은 MZ세대들이고 이들이 결국은 초월성 축제의 핵심 세력으로 볼 수 있다. 그래서 이제 MZ세대들, 다시 얘기하면 축제의 이제 지역에서 젊은이들을 축제위원회라든지 이렇게 이제 편입시키고 젊은이 입장에서 MZ세대를 바라보는 축제 기획이 이루어질 수 있게끔 해야 된다. 그렇게 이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제가 또 궁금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지금 T-SEC 전략에서 교수님은 transcend란 그 동사죠.
네네.
초월하다라는 동사를 사용했는데 메타버스를 생각하신 것인지.
네, 메타버스를 생각했고 그것을 단어를 쓰지는 못했죠. 왜냐하면 초월성 축제도 생소한 개념인데 메타버스까지 쓰게 되면 읽는 독자라든지 그분들은 어려울 수밖에.
그렇죠.
그런데 지금 굉장히 기쁜 것은 메타버스가 지금 사회적 이슈가 되니까 지금 초월성 축제에 오히려 또 더 많은 관심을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네.
아, 그렇군요. 이 책이 내가 왜 유명해졌나 생각해봤더니 이 메타버스와 이미지가 교차하면서 사람들이 많이 알려진 것 같습니다. 교수님이 말하는 초월성 축제, 현재의 축제에 어떻게 적용할 것인지 좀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 실제 이게 사례로 적용되는 부분들이 있는가요?
이제는 메타버스의 개념들을 축제는 아니지만 다른 이제 영역들에서 사용이 됐고, 이제 이것을 이제 축제로 가져오는 부분들이 이제 올해부터 시작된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올해 총감독하고 있는 정선 아리랑제에서도 이제 제페토라든지 이런 곳에 온라인 축제장을 플랫폼을 이제 구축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오프라인 공간에서도 이제는 저는 이제 디질로그라고 설명을 했는데, 이제는 AR이라든지 VR 이런, 그리고 또 공연 같은 경우는 XR 기술들이 결합돼서 이제는 오프라인 축제장에서도 이 스마트폰과 그리고 이걸 통해서 가상 공간과 실제 오프라인 공간이 같이 이제 결합돼서 새로운 경험의 축제들이 이제 나타날 겁니다. 그리고 이제 아까 얘기했던 온라인 공간에는 제2, 제3, 제4의 이제 메타버스 축제장들이 있는 거고요.
제가 읽어봤던 초월성 축제는 다분히 이론적이었습니다. 그래서 교수님이 되게 그 현장에서 총감독으로 활동을 하셨었는데 왜 이렇게 이론적인 내용으로 책을 마무리했을까 의심이 들어가지고 이 초월성 축제 이후에 계획이 있으시면 좀 말씀을 해주시죠.
네. 일단 지금 초월성 축제는 학술도서의 개념으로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세상에 없던 새로운 개념을 탄생시켰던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의 생각, 주장을 논리를 담기 위해서 선행 연구를 바탕으로 이제 프로세스를 밟아가면서 초월성 축제는 접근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후속편으로 메타버스 페스티벌을 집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나오게 되면은 이제 초월성 축제에 대한 더 체계적인 이론과 그다음에 거기에 실제 이제 기술과 공간의 결합이 어떻게 이제 축제에서 구현될 수 있는지에 대한 실제적인 부분들을 좀 설명드리고 더 가까이 초월성 축제가 다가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잠시만 좀 기다려주시면 빨리 집필해서 또 선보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하셨던 메타버스 페스티벌이 언제쯤 나오나요?
지금 예상으로는 8월에 지금 출간 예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출판사에서도 준비하고 있고 저도 지금 집필 중에 있습니다.
초월성 축제가 담지 못했던 실천적 사례들을 담은 메타버스 페스티벌, 8월이 벌써부터 기다려지고요. 오늘 지금까지 우리 초월성 축제의 저자 신현식 교수와의 인터뷰였습니다.